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함께 만드는 아름다운 세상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강의를 하게 된 강사 김동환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시죠? 그러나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with 코로나 시대에 손 잘 씻으시고, 그다음에 사회적 거리 잘 두시고, 그리고 마스크 잘 착용해서 이 난관을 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약 23년 정도 공직에 있다가 명예퇴직을 하고 사회복지시설의 시설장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프리랜서 강사로서 다양한 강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이 그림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제가 한 10초 정도 여유를 드리겠습니다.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잘 보셨습니까? 그럼 제가 퀴즈를 내겠습니다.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 그림은 몇 월이었습니까? 혹시 아시는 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기억이 안 나십니까? 네, 좋습니다. 예, 11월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건물은 몇 층 높이의 건물이었습니까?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아, 이것도 잘 기억이 안 나시나요? 좋습니다. 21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호텔에 남은 방은 몇 개였을까요? 안 계신가요? 네, 좋습니다. 예, 방이 2개 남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엘리베이터 앞에는 몇 명이 있었을까요? 안 계십니까? 예. 2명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 방을 배정받은 사람은 몇 층 방을 받았을까요? 기억이 안 나십니까? 좋습니다. 예, 302호를 받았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그림의 시간은 몇 시 몇 분이었는지 아시는 분 계십니까? 아, 이것도 기억 안 나십니까? 좋습니다. 그럼 제가 똑같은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그림과 똑같은 그림인데요. 조금 전에 제가 이 그림을 한번 봐주십사 했을 때는 어떻습니까? 무엇을 봐야 될지를 잘 몰랐습니다. 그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제가 정답을 보여드리고 나서 보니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잘 보이시죠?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 사람은요, 보고 싶은 것만 보고요, 자기가 보고자 하는 것만 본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저와 함께 오늘 1시간 동안 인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다 보면 어떻습니까? 앞으로 관심을 가지게 되면 어떨까요? 어떤 인구 문제에 관심을 가질 수 있지 않나 해서 제가 이 그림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목차는 제가 이렇게 5가지 테마를 가지고 오늘 강의를 할까 합니다. 자, 현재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한번 볼까요?
혹시 90년대에 민혜경이라는 가수가 불렀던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는 혹시 노래 아십니까? 그 당시에 종전에 히트를 친 노래였고요. 내 인생은 나의 것이고요. 물론 이 모든 것의 책임은 나에게 있습니다. 우리는요, 각자의 인생을 살고 있고요. 그리고 이 각자가 책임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하나의 성인이자 직장인입니다. 자, 그런데 과연 우리 현재의 모습은 어떨까요? 자, 이렇듯 인구 5천만 시대에 늙어가는 대한민국. 자, 그리고 이렇게 혼자 사는 인구가요, 전체 인구의 10%를 넘어서고요. 자, 이렇듯 각종 보면은 미취업 규모가 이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조금 현 시대가 암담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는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출발선은 누구에게나 똑같다고. 자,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자, 위에 그림을 보십시오. 자, 위에 그림을 보시면은 우리가 말하는 아빠 찬스, 엄마 찬스라고 이야기하죠. 그런 찬스를 많이 받은 친구들은 어떻습니까? 이런 세단을 출발하고요. 자, 아래쪽에 있는 이분은 어떻습니까? 병든 노모를 이끌고 이렇게 힘든 수레를, 과연 출발선이 똑같은 평등하고 공평한 사회일까요? 자, 다음 장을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는요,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 우리 직장인들 이 자리에 올 때까지 어땠습니까? 무한경쟁 시대에 살아왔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무한경쟁에 살아가고 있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저출산의 덫에 빠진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저출산과 고령사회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자, 과연 무엇이 문제일까요? 이러한 저출산과 고령사회로 인해서 우리는 지역과 주거와 가정에 대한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60년대를 보면요, 바로 대한민국의 가족계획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합계 출산율이 6명입니다. 저도 60년대생인데요. 이 시대에는요, 인구가 각 가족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말하는 합계 출산율이라는 것은요, 1인의 여성이 일생 동안 평균으로 낳을 수 있는 자녀 수를 우리는 합계 출산율이라고 하는데요. 이 당시에는 6명이었습니다. 저희 형제도요, 2남 3녀인데요. 저희 형과 누나와 그리고 동생이 이미 일찍 갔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4남 4녀였는데 지금은 2남 3녀만 남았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많이 낳고 많이 죽기도 했다는 겁니다. 바로 그 시대의 표를 보시면 덮어놓고 낳다 보면은 거지꼴을 못 면한다. 이 시대는요, 보건소나 가족계획 지도원에서 무료로 불임 시술을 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자, 70년대 가면요, 바로 4.53명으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때도요, 마찬가지로 보건소에서는요, 만약 정관수술을 하게 되면 애비원 훈련을 줄여준다든지, 그리고 어떤 두 자녀에게는 주택을 분양하는 이런 정책을 펴왔습니다. 자, 그럼 80년대에 가서는요, 바로 저출산국이 되는데요, 바로 2.06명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기존의 어떤 여성의 피임 보급을 전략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즉, 일시평으로 바꾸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2000년대가 되면요, 우리나라도 드디어 초저출산국이 되는데요. 여기 와서 1.3명이 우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책이 바뀌기 시작했죠. 바로 출산 장려 정책을 고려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8년도에 우리나라는요, 0.98명이라는 한 명 이하의 숫자에 접어들게 됩니다. 자, 이 그림 한번 보시겠습니까? 가까운 미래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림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경로석이 적지만은 멀지 않는 미래에는요, 이 경로석은 넘쳐나고요, 여기 있는 학생석이 생길 정도로 이렇게 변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요, 이 그림은요, 2018년도에, 2019년도요, 우리나라의 폐교된 학교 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무려 3,800개 정도 폐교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우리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보자는 겁니다. 생산 가능 인구인 만 15세 이상에서 64세. 자, 이런 특히 핵심 생산 가능 인구인 2008년부터 감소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생산 가능 인구인 15세부터 64세가 2016년부터 점차점차 감소하기 시작했는데 2026년이 되면요, 평균 30만에서 40만 명씩 감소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로 인해서 우리는 경제적 파급 효과가 발생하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이거죠. 학령 인구의 감소로 인해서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폐교가 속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요, 병력 자원이 부족해서요, 우리가 60만 대군에서 지금 40만 대군으로 줄이고 있죠. 거기다가 어떻습니까? 지금부터 징병제로 안 돼서 모병제를 구성하고 있고요. 노동력 부족 심각해지고요. 그 다음에 사회보장 부담은 당연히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이로 인해서 재정수지 악화를 초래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잉여 인력인 우리 어르신들, 노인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에 대한 문제를 한번 보자는 겁니다. 바로 어르신들을 필요 없는 사람에서 필요한 사람으로 이끌어내자는 겁니다. 즉, 일하는 어르신을 통해서요, 부족한 노동력을 채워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들 스스로도 변화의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어르신들이 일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다음은요, 사회공헌으로 지역을 돌보는 건데요. 바로 기존에 하시던 일, 가령 예를 들어서 은퇴 교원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그죠? 바로 마을 공동체 봉사자로 활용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 기술자나 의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런 사회 공헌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이게 바로 각종 행사를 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자, 네 번째입니다. 자, 불안한 어떤 세대와 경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우리가 결혼에 대한 가치관의 변화가 있는데요. 자, 지금보다 6년 전만 하더라도 34.6%가 결혼을 해도 좋고 안 해도 좋다고 이야기했는데 지금에 와서는요, 52.6%, 즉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들이 반 이상이 결혼에 대해서 해도 좋고 안 해도 좋다는 그런 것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가장 큰 문제가 바로 경제적인 문제였다는 겁니다. 즉 결혼을 통해서 어떤 결혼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는다. 두 번째는 뭡니까? 바로 일과 가정의 양립이 곤란하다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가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불안한 세대의 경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단기 전략을 제가 한번 봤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이겁니다. 취업 후에 상한 어떤 비면책에서 면책으로, 그리고 어떤 회생이라든지 채무 조정, 그리고 법정 금리를 인하한다든지, 그리고 이자 제한법 이런 걸 통해서 어떤 청년체의 문제 해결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바로 새로운 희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자, 바로 첫 번째는요, 우리의 바로 인식 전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제도의 보완이 필요할 것 같고요. 세 번째는요, 이를 행동을 옮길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그에 대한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먼저 결혼의 의미와 가치를 먼저 인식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혼은 단순하게 남녀가 만나서 이렇게 한 가정을 이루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러한 성숙한 사랑을 한다든지 이런 배우자와의 슬픔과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정서적 교류, 그리고 이런 자녀 출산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 존속과 우려, 유지를 할 수 있는, 즉 가정은 행복한 가치를 창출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알릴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문제가 바로 어떤 성평등 문제입니다. 성평등 문제는요, 바로 어떤 남녀의 신체적인 다름을 인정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차별을 하지 않아야 되는데, 자, 차별은 뭘까요? 차이와 차별에 대한 의미, 자, 차이와 차별에 대해서 구분할 수 있는 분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 분 계실까요? 차이는 무엇이고 차별은 무엇일까요?
자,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차이라는 것은요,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차이입니다. 그럼 차별은 뭘까요? 차별은요, 합리적 근거 없이 부당한 대우를 하는, 즉 남녀의 신체의 다름을 인정하는 건 차이인데요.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바로 차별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체적인 다름은요, 인정하되 차별은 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세대 간의 갈등입니다. 세대 간의 갈등은요, 우리나라가 세대 간의 갈등이 왜 생기느냐고 알아보니까 바로 이런 것이 있었다는 겁니다. 바로 젊은 세대는 너무나 빠르게 변화에 적응이 빠르다는 겁니다. 그런데 기성세대는요, 이 빠른 젊은 세대를 따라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따른 어떤 세대 간의 차이, 그게 바로 우리 세대 차이가 크긴 이유가 여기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바로 그죠. 이 사회 통합을 통해서 물질 만능주의적인 물질 중심에서 바로 사람 중심이 이런 것을 통해서 위기와 갈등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 잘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이제 자랑스러운 직장인입니다. 그리고요, 여러분은요, 인생은 여러분들 것이고요. 그리고 그 인생에 대한 모든 책임은 여러분들이 지는 그런 성숙한 성인이자 하나의 직장인입니다. 따라서요, 우리는 이러한 성숙한 가치관과 인식 전환을 통해서 이러한 우리의 난관에 처해 있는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것으로 제 강의를 마치는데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으면 저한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문이 없으신가요? 자, 그러면은 제가 강의를 마쳐도 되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그럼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